위하여.
자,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짠.
건강을 위하여. No 오븐 다이어트 요리를 매일매일 해먹고 있거든? 최근에는 이제 고구마에 그릭 요거트를 섞어서 파이 같은 거를 해서 먹었는데 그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거 레시피 좀 공유해.
어, 그래, 그래. 오늘은 고구마를 활용한 그릭 요거트 케이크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고구마를 잘 씻어줍니다. 이 끝에는 좀 잘라줄 예정이고요. 생각보다 고구마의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섞어줘요. 좀 더 곱게 갈려면은 믹서에 갈면 된다 합니다. 보이시나요? 밤 아홉 시? 밤 아홉 시에 만드는 케이크. 참고로 커클랜드 거를 쓸 거예요. 음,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만큼 쓰고 그 다음에 알룰로스 두 스푼 쓰라 하니까 알룰로스도 두 스푼 쓰겠습니다. 고구마가 이미 너무 달아서 사실 단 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바닐라 extract 이거를 이만큼만 쓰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쓸까? 아몬드인데 저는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이 썬키스트 통 아몬드를 쓸게요. 그냥 이렇게 대충 넣으면 되겠죠. 백칠십 도에서 이십오 분 이만큼 해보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다 된 것 같아서 열어보려고 합니다. 으악! 약간 탄 건 것 같아요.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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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은 너무 약간 바크같이 돼버렸네. 일단은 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오! 오!
오, 오 대박 대박. 케이크 진짜 그거 같아요. 스콘 같아요. 제가 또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케이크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아, 열어본대. <laughs> 먹어볼게요. 음, 포슬포슬. 음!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이거 꼭 해드십시오. 진짜 별미입니다. 저는 백칠십 도에 이십 분 하질 않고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을, 이십오 분을 했더니 조금 더 바스락거리는 느낌이긴 한데, 와, 너무 맛있어요. 케이크같이 느껴지는 느낌이네요. 와, 그리고 양심상 요거까지만 먹고 이 밤에 지금 시간은 요만큼 걸렸어요. 거의 만든다고 한 때부터는 거-, 한 삼십 분, 사십 분밖에 안 걸리는 요리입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꼭 한 번씩은 해보시기를. 그러면 맛있는 요리로 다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 게 맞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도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디디미니님 레시피고요. 저는 참고로 디디미니님 레시피로 원팬 레시피를 활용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쪽으로 한 끼 식사를 항상 하는 편인데, 이번에도 보아하니까 훈제 요리를 활용한 요리법이 있어서 되게 오래전 요리인 것 같은데 맛있다고 소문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레시피에는 고수가 들어가는데 저는 집에서 고수를 잘 안 써서 그냥 이거 깻잎 좀 짤, 작은 걸로 일부러 사서 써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들기름이고, 거기서도 whole grain 머스터드 디종 쓰시길래 디종을 따라서 쓰기로 했고, 다진 마늘이 필요하다 해서 다진 마늘하고, 그리고 양파, 그리고 이렇게 오리 이렇게 씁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고 제가 후기를 남겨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먹는 거니까 <clears throat> 제가 먹는 거니까 건강하게 먹어야죠. 일단은 일단은 밥은, 아 뜨거워! 밥은 요만큼 요만큼 넣고, 이분의 일 큰술 쓰시? <laughs> 아니 왜 안 들어가 또. 아 진짜 작은 거밖에 안 되겠네요. 아까 이분의 일이니까 이걸로 한 큰술이면 되겠죠? 근데 저는 좀 더 넣을래요. 네, 다 된 것 같아요. 이게 끝인가? 아, 들기름! 직접 짜온 들기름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에이씨, 몰라. 그러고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훈제오리 닭가슴살 비빔밥이 약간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디미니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지금 이렇게 항상 건강 밥상을 저를 위한 한 끼를 항상 차려주고 있답니다. 혹시라도 한국 코스트코 가시는 분들이면 꼭 한번 시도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유기농 곤드레 나물밥, 이거는 약 삼 분 삼십 초. 이제 이거 안 쓸 거고요. 이거 그냥 쓸 거고, 그 다음에 씨앗젓은 옆에서 버무려서 먹을 거고, 얘는 닭가슴살인데요. 낭-, 냉장 제품이고, 얘도 이렇게 막 먹는 방법이 세 가지인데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전자레인지 해서 총 한 십 분 이내로 또 끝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는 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칠 분입니다. 밥이 한가득이에요. 되게 많은 편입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어, 이거 뭐야? 이지필은 무슨? 음, 으악! 진짜.
이건 뭔가 위에가 되게 페퍼가 엄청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비벼보면 어떨까? 아, 시간은 도착했을 때 이미 열두 시 십오 분 정도였어요. 팔 분 만에 끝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 한번. 참고로 이 상추는 그냥 닭가슴살 싸먹고 싶을 느낌이 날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음! 와, 이거 진짜 별미다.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 이거 꼭 사서, 사서 머시, 먹어보세요. 닭가슴살도 진짜 맛있다. 괜히 인기템이 아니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점심을 먹습니다. 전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다음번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여기 이거 진짜 맛있음. 하, 너무 양이 많은. 에이, 와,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